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워낙 미국 물가 상승률이 심상치 않다 보니까 연준에서 또 금리를 크게 올렸죠. 과연 어, 연준이 이렇게 계속해서 올해 연말까지 금리를 계속 올릴 것이다, 이런 전망도 굉장히 많은데요. 앞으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김광석 한국경제산업연구원 연구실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렇게 미국이 좀 급하게 올리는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이게 아무래도 물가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맞습니다. 물가 잡기가 굉장히 급해진 거죠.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연말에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물가 시대에는 같은 고물가 압력이 오천만 국민에게 작용해도 모두가 똑같은 충격이 아닙니다. 엥겔 지수라고 하죠. 소위 저소득층이 그 물가 상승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선거에 유리하지 않겠죠. 그런 이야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도 이 물가를 잡아야 될 만한 이유가 있고요. 또 중요한 게 뭐 지난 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만큼 물가 상승 압력이 큰 나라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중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음.
미국 같은 경우는 강박입니다. 근데 재미있게도 이 신흥국들은 그렇게 강박, 중박도 아닙니다.
네. 아, 네.
적정한, 물론 인플레이션 맞습니다만 굉장히 높은 인플레이션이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재미있게도 미국 경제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경기는 나름 잡은 거예요. 물론 이십삼 년 경기가 좋지 않겠다는 전망은 많지만 이십이 년 경제만 놓고 생각해 본다면 음. 일단 이 경기라는 오른쪽에 있는 토끼는 잡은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인플레이션 시대인 거죠.
아.
인플레이션 압력도 너무 크고요.
네.
그러니까 기준금리 결정을 오로지 물가 상승 잡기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경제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경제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한국은행 전망으로 따지면 사 점 오 퍼센트니까 연간 물가 상승률로 사 점 오 퍼센트니까 미국에 비하면 비할 때가 아니고요.
음.
물가 상승 압력도 작은 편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는 이 경기를 제대로 못 잡았어요. 이십이 년 중심으로.
네. 네.
그러니까 이 퍼센트대를 간당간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경기를 온전히 못 잡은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물가 잡겠다고 빅스탑을 단행해버리면 음. 경기를 확실히 놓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만약에 다음 달에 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한다, 빅스텝을 단행한다, 같이 빅스텝 자이언트 스텝을 해나간다. 그러면 경기를 놓칩니다. 완전히 놓칩니다. 우리 특히 신정부 출범하면서 많은 기업들이 좀 기대감을 가지고 신사업 진출하겠다고 투자 의사를 많이 밝혔는데, 이렇게 높은 금리 시대에는 그런 투자 의사가 갑자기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물가 잡겠다고 또 다른 토끼죠.
두 마리 토끼, 또 다른 토끼인 이 경기를 또 놓칠 수 있겠다는 우려 때문에 같이 빅스텝을 못할 뿐이지, 미국 같은 경우는 강도 높게 반드시 물가를 잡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 물가 잡기 위한 행보를 집중하는 과정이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나라별로 차이가 많이 나는지가 참 궁금한데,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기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사실 인플레이션이 좀 더 세게 올 줄 알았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또 환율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수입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 또 우리나라처럼 대외 의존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뭐 미국보다 낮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집값이 통계에 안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니냐, 또는 뭐 한국전력이 이걸 전부 다 지금 흡수해서 그런 거 아니냐, 한국전력이 만약에 이렇게 적자를 안 보고 전기값 올려봐봐 그럼 물가 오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있거든요.
어, 네. 예.
이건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이 소비자 물가 지수를 추계할 때는 집값은 안 들어갑니다.
음.
집값은 자산 가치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소비하는 품목은 아니라고 보니까 다만 주거 광열비라는 형식으로 그 형태로 어, 소비자 물가 지수 추계할 때 있거든요. 근데 주거 광열비에 어떻게 보면 전기세가 포함된다고 본다면 이 공과금, 이제 뭐 예를 들어 교통비라든가 전기세라든가 가스요금이나 전화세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올려버리면 물가 상승에 상당한 작용을 할 텐데, 어, 어떻게 보면 물가를 잡기 위한 그런 노력으로서 이런 공사죠. 공사들의 이런 비용을, 가격을 인상하는 것을 좀 막는 그런 영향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집값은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쩌면 이십일 년 중반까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때까지는 우리나라가 물가 상승률이 다른 나라보다 낮았기 때문에 그 이유는 집값이 반영되지 않아서 아니냐. 그건 합리적입니다.
음. 네.
근데 이십이 년은 여러분 누구나 다 주목하시듯이 케이비에스 우리 뉴스 속에서도 나오듯이 집값이 이미 안정화됐어요.
음.
그러니까 상승세가 둔화됐어요.
음.
그러면 이십일 년 중반까지 집값이 뚜렷하게 상승했는데 이십이 년에는 상승세가 크게 둔화됐다 그러면 집값을 반영한 소비자 물가라고 한다면 그러면 더 낮습니다.
네. 아, 네.
저는 바르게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갖고 계신 상식하고 좀 이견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십일 년 상반기와 이십이 년 상반기끼리 비교한다면 집값을 반영하면 물가는 더 잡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지수에는 집값이 한 번도 반영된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물가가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쨌든 이번 주에도 미국이 크게 금리를 올렸는데, 저는 이제 궁금한 건 미국이 이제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인가, 올해까지는 뭐 계속해서 최소한 빅 스텝 수준으로 몇 번 더 올린다 이런 얘기도 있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생각보다 금리를 더 많이 올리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금리 인상이 어디까지 갈까요?
원론적으로만 답변 드린다면 그건 물가에 따라 달려있다.
이토록 그 미국 물가 상승률에 그렇게 <laughs> 관심 가진 적도 없었던 것 같은데 결국 예상치와 실적치까지 비교하면서 우리가 분석하고 있는데, 물가가 안 잡히면 big step, giant step 계속할 것이고요.
그러니까요.
물가가 생각보다 잡히면, 그러니까 생각보다 잡힌다는 개념은 피크 아웃을 찍는 거죠. 아마도 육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률은 상당 구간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예를 들어서 팔 퍼센트대 물가 상승률을 찍다가 칠, 육 퍼센트대로 나름 둔화되면 이런 자이언트 스텝 얘기는 쏙 들어갈 겁니다. 아, 그럴 것이기 때문에 이 물가를 잡기 위한 이 통화정책 행보가 그런 물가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먼저 원론적으로 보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물가 상승률 지표 발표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금요일 저녁에 물가 발표가 됐는데 그러면 다다음 날이죠. 월요일 아침에 한국 주가는 어떨까라는 것을 예견하실 때 그 물가 지표가 예상치보다 높다. 그러면 주가 우리나라 코스피는 더 어, 조정받을 수도 있겠네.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하는 것도 도움이 되거든요. 물론 데이 트레이딩을 제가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런 것들도 한번 실제 여러분이 맞춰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다만 물가 상승세는 상당 기간 지속되기 때문에 특히 미국이, 그러니까 미국 물가랑 유럽 물가랑 또 다릅니다. 되게 재미있게도 미국은 원유 가격을 제외, 그러니까 기름값이죠.
네. 음.
주유소 가격만 제외하고 나머지 물가가 일괄되게 균등하게 오르는 현상이에요.
아.
워싱턴 특파원 분들하고 대화 나눠봐도 그렇습니다. 정말 균일하게 전반에 걸친 물가 상승 압력이고요. 유럽 같은 경우 굉장히 재밌는데요. 에너지 가격만 급등하고 나머지 가격은 그렇게 급등하지 않아요.
오.
결국 유럽의 물가는 결국은 이런 에너지 가격 잡는 데 더 집중할 수밖에 없고요. 음. 통화 정책을 미국만큼 빅 스텝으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전반에 걸친 물가 상승 압력이기 때문에 통화 정책이 가장 집중적으로 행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여러분 그 어, 긴축적 행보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를 좀 보면 좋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이십삼 년 중반까지입니다. 그러면 빅 스텝이든 자이언트 스텝이든 베이비 스텝이든 음. 긴축 행보가 이십삼 년 중반까지 지속될 거라고 본다면 그러면 이십삼 년 중반에는 지금으로서는 그렇습니다. 이십삼 년 중반부터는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로부터 삼 개월 혹은 육 개월 음. 이쯤에 주가가 선반영되기 때문에 이제 기준금리의 고점지대를 형성하는구나 라고 한다면 주가가 이제 조정되고 다시 반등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이 이십삼 년 중반에 삼 개월, 육 개월 선행되는 지점. 어떻게 보면 이십이 년 십이월이나 이십삼 년 일, 이월 정도가 그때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건요. 어, 혹시 이제 우리나라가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있다 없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나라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어쨌든 제일 관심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고 당연히 그 다음에 또 관심 있는 나라가 미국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스태그플레이션 위협은 두 나라의 경우 어떻습니까? 각각?
네. 우리나라는 이십이 년 하반기에 스태그플레이션 위협이 걱정되는 국면이고요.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중반부터 스태그플레이션이 그 리스크가 점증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이런 현상은 어떻게 보면 어, 금리의 후행 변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 주체들의 투자나, 그러니까 투자라고 한다면 기업의 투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업의 신산업 투자, 설비 투자 용량을 확대한다든가 이런 투자가 크게 위축되는 지점이 이십삼 년 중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의 지디피에 뭐 소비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기 때문에 미국 소비가 위축되면 미국 경제가 위축되는 거거든요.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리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부채에 의존하려는 의지, 의지가 낮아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채의 개념이 미래의 소비를 아끼고 현재 소비를 끌어다 쓰는 거잖아요.
네.
근데 현재 소비가 위축된다는 거죠.
어.
부채를 줄여나가기 때문에.
네.
어, 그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십이 년 일 분기 우리나라 가계 신용이 처음으로 줄었잖아요. 어, 전분기보다 이십일 년 사 분기보다도 줄었어요. 물론 금융규제도 있었지만 금리 인상의 영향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게 가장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만큼 가계부채 증가 속도도 둔화될 수 있고요. 그것은 곧, 아, 기업들의 투자라든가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를 크게 위축시켜서 이십삼 년 하반기, 그러니까 중반기 이후부터 말 그대로 본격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얼마만큼 강도 높은 기준금리 인상이 있느냐에 따라 달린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당장입니다.
아.
안타깝게도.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전망치로 본다면 이 퍼센트 혹은 이 퍼센트 초중반, 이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가 상승률 전망치는 사 점 오 퍼센트예요.
아.
그러니까 이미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압력이 동시에 작용하는 경제인 거죠. 근데 인플레이션 압력은 여전히 존재하고 이 경기 침체 국면이 더 고착화된다. 그러니까 이십이 년 하반기에 우리 정부나 기업이 제대로 대응을 못한다 그러면 말 그대로 일 퍼센트대로 깔아앉을 수도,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의 정의에 부합하죠. 고물가 저성장.
네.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초입에 지금 해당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또 그러기 때문에 미국은 인플레이션 걱정으로 빅 스텝하지만 우리나라는 빅 스텝을 단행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고도 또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변화들이 지금 눈앞에 있다 보니까 어, 돈의 이동이 굉장히 크게 일어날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이미 뭐 한 이 개월 전 칼럼에도 제목을 그렇게 썼습니다. 강한 달러의 시대. 그러니까 이십이 년 하반기를 가리켜서 강한 달러의 시대라고 했는데요. 아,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이 년 하반기는 말 그대로 강한 달러의 시대고요. 달러 강세 기조가 계속된다라는 것을 어떤 사실이라고 그냥 가정하시는 게 좀 적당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미국만큼 긴축적 행보를 보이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뭐 전쟁과 같은 돌발 변수가 없는 한 달러 강세는 계속됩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미국과 중국이 충돌해요. 군사 안보적으로 충돌해요. 대만을 놓고 충돌. 그러면 또 미국 달러 가치가 또 일시적으로 충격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런 변수가 없다는 전제하에서는 강한 달러의 시대가 계속 갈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본다면 돈의 이동을 우린 두 가지로 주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빅스텝 행보 혹은 금리 인상의 행보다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미국 기준금리를 기준으로 본다면 기준금리 인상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십삼 년 중반까지 놓고 본다면 금리로 레벨로 본다면 다섯 단계로 등분한다면 거의 일 단계가 마무리된 상태밖에 안 되잖아요.
아유, 자, 초기 단계네요. 네.
오분의 이에 아직 진입을 안 한 상태인 거예요.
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아직도 금리 인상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그런 과정 속에서는 계속 돈이 어디로 이동할까요? 예, 현금성 자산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주요 어, 투자은행들이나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금융기관이라든가 이런 투자자들은 소위 돈을 주식이나 또 가상자산과 같은 이런 공격적 투자자산에서 현금성 자산으로 이미부터 이동을 시키고 있죠. 그게 첫 번째 돈의 이동인 거고요. 두 번째 돈의 이동을 우리가 주목해 본다면 앞에 말씀드렸던 강한 달러의 시대에 맞게 신흥국으로 투자했던 자금이 선진국으로 계속 유입됩니다. 그런 현상 속에서 한국은 안타깝게도 실물 경제라는 면에서 물론 선진국 맞습니다만 자본시장이라는 관점에서는 신흥국 범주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 자금 유출은 상당 기간 지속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런 돈의 이동에 주목해 본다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이게 좀 자명하게 나올 것 같고요. 더 한 가지 추가적으로 제가 책에다 강조했던 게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실 텐데 데킬라 효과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남미에서 벌어졌던 일인데 우리나라 국민 입장에서 보면 남미 주요국들 보면 다 비슷한 나라 같아요.
네.
물론 전혀 다르지만 아프리카 국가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국가들마다 인종도 정말 첨예하게 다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특정 아프리카국이 위기 상황에 외환 위기에 처하면 다른 나라도 같이 자금을 회수시켜버리는 그런 현상. 그게 이제 데킬라 효과라고 볼 수 있죠. 그게 우리 아시아 영역에서도 바트화 효과라고 그런 일이 태국을 중심으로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십이 년 하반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신흥국 외환위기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몇몇 신흥국 외환위기 가능성이 이미부터 점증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국가들을 중심으로 자금 유출이 집중되는 현상, 이런 돈의 이동도 같이 보신다면, 그러면 나의 돈은 이런 이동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갖고 있을까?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자금을 다 회수시킬 때, 한국 주식을 다 팔아 제낄 때, 그때 우리는 그걸 받아줄 것인가? 아니면 그런 흐름과 발맞춰서 같이 이동해 나갈 것인가? 이것을 한번 판단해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미국이 계속해서 이제 금리를 인상하고 우리나라는 그걸 따라 올리지 않는다면 진짜 큰 문제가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도 이제 금리를 올릴 텐데, 그러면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그리고 가상화폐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화제를 갖고 있는데, 하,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각각의 시장들은.
네. 네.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를 인상하는 일만 남은 기간, 그 기간으로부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까지는 음.
네.
상당한 하방 압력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고요. 아, 그 다음 부동산 시장은요, 상대적으로 후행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아, 주가는 이제 하루에도 데이 트레이딩 하듯이 하루에도 올랐다 올랐다 상한가에서 시작해서 하한가로 마감할 수도 있을 만큼 주가의 변동폭은 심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 매매 가격 지표는 아무리 빨라야 격주입니다. 보통은 월별 주택가격 상승률을 많이 인용을 하고 있지만 빠른 것도 격주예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본다면 후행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네.
주식은 바로 급격히 어 물가 발표됐어. 그러면 팔고 사고 할 수 있으니까 바로 영향을 미치지만 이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는 바로 매도한다고 매수가 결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부동산 시장은 조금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급격히 반등하고요.
네.
반등 혹은 아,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그런 변수의 성격을 갖고 있고요. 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서서히 하방 압력을 받는 거죠.
네.
그래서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라는 지표를 기준으로, 물론 지방 같은 경우는 수요가 전혀 뒷받침되지 않기 때문에 상승할 때 덜 상승하고요.
음.
하락할 때 더 크게 하락하는 그런 현상이 두드러질 텐데요. 거의 지금 주택가격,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라는 변수 가지고 등락률을 계산해 보면 영 점 일 퍼센트에 머뭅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을 훨씬 밑돌고요. 이것은 거의 영에 가까운 상승률인데, 물론 기회비용을 고려하면 예를 들어서 저축을 한다, 혹은 뭐 다른 이제 물가 상승률의 기초에서 비교한다면 이거는 하락이라고 볼 수 있죠. 명목이 아닌 실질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러나 어쨌든 명목 기준으로 보면 영 점 일 퍼센트에 가까운 수준이니까 주택가격 상승률은 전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는, 전국 가격이 마이너스를 찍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
그것은 이제 수요가 뒷받침되고 신정부의 아, 예, 주택 규제를 크게 완화하는 초과 증축 허용이라든가 이런 이슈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또, 어, 부동산 대책 발표할 것 아니겠습니까?
아, 신정부 부동산 정책들이 또 발표될 때 또 호재로 작용할 겁니다. 아, 그냥 대대적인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이 아, 그런 것들이 이제 평균 가격은 잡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나 말 그대로 지금 세종시도 집값이 뭐 일억씩 떨어지는 마당이기 때문에 어떤 군소도시를 중심으로 가격 하락은 굉장히 지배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 그리고, 어, 그게 앞으로 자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김광석 실장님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und one, fight.